오늘도 주님의 사랑과 은총이 여러분 모두에게 함께하기를 빕니다. 소금이 많이 들어간 음식, 요즘 사람들은 많이 기피하는 경향이 있죠. 그래도 우리가 먹는 소금, 대단히 중요한 물질입니다. 음식의 맛을 내기도 하고 썩지 않도록 방부제 역할도 한다고 합니다. 우리가 소금을 전혀 먹지 않으면 우리는 죽는다고 그렇게 말들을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중요한 소금이 극히 나쁜 독소 두 가지로 구성되었다는 사실이 참 놀라운 일입니다. 소금은 소디움과 클로라이드라는 두 가지 원소가 합해져서 된 것이라고 하죠. 사람이 이 소디움과 클로라이드를 각각 따로 먹게 되면 죽는다고 합니다. 참 신기한 일 아닙니까? 물도 따지고 보면 참 이상한 물질입니다. 물은 산소와 수소 이 두 가지가 합하여져서 된 것이라고 하죠. 근데 산소는 불이 붙으면 아주 뜨겁게 타는 물질입니다. 이 불과 잘 어울리는 그런 원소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용접할 때 이 산소통이 쓰이는 것이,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수소도 불에 탈 수 있는 물질이라고 합니다. 그렇게 사람들이 수소폭탄까지 만들 수 있는 것 아니겠나 싶습니다. 자, 그런데 희한하게도 이 수소와 산소 두 가지를 합하니까 물이 된다는 것입니다. 참으로 아, 신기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아, 물은 불과는 아주 상극인데 이 불과 상극인 그런 어떤 물을 구성한다는 이 사실이 여러분 신기하지 않습니까? 언제나 신기한 것은 제 몫인 것 같습니다. 저는 이것을 대하면서 야, 정말 그렇구나, 참 신기하구나 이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제가 아주 작은 예를 든 것이지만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 우주 만물, 하나님의 세계는요, 정말 이상하고 놀라운 일이 많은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세계를 보면서 가장 놀랍고 신기한 일 중 하나는 다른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보혈로 그 어떤 죄라도 깨끗이 씻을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 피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 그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하는 그 십자가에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 나타났다는 그 사실이 때로는 신기하고 놀라울 따름입니다. 하나님의 세계를 이해하고 깨달을수록 그 놀라움과 신기함은 더 확장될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의 시편 저자 다윗도 이 하나님에 대해서 새삼 놀라고 있는 모습입니다. 우리가 읽었던 본문 바로 앞 육 절을 보십시오. 이 지식이 내게 너무 기이하니 높, 높아서 내가 능히 미치지 못하나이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 구절을 새 번역으로 보니까 더 표현이 와닿습니다. 이 깨달음이 내게는 너무 놀랍고 너무 높아서 내가 감히 측량할 수조차 없습니다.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놀라운 깨달음을 얻었는지 모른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알고 보니, 하나님의 세계에 더 깊이 들어가 보니까 이런 어떤 놀라움과 깨달음이 주어졌더라라는 것이죠. 이어서 십사 절, 오늘 본문 뒤 십사 절에 보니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기를 지으신 것도 참 신묘막측하다. 그렇게 말을 하고요. 또 하나님이 행하신 일도 놀랍고 기이하다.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마음이 딱딱하고 영혼이 굳어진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요, 세상에서 벌어지는 일들, 그리고 자기 인생 가운데 일어나는 그런 일들에 대해서 무덤덤하게 받아들일 것입니다. 하지만 마음이 하나님께 열려진 사람, 그 영혼이 깨어있는 그 사람은요, 자기 눈앞에 펼쳐진 그 자연을 보고서도 경탄하게 되는 것입니다. 존재의 변화나 또 살아있는 그 사실을 새롭게 느낄 때 얼마나 하나님께 감사하는지 모른다는 거죠. 어느 유대, 유대 신학자는 이렇게 말을 합니다. 우리에게 부족한 것은 믿으려는 의지가 아닙니다. 놀라려는 의지입니다. 참 공감이 가는 그런 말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스스로 믿는 사람이라고 자부할는지 모르겠지만 정작 하나님의 세계를 사는 그런 사람으로서의 놀람과 경탄, 그로 인한 감사와 은혜를 발견하는 이 모습은 턱없이 많이 부족한 듯 보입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놀라려는 의지가 없는 그런 사람처럼 살아갈 때가 많더라는 거죠. 그러나 여러분, 신앙은요, 하나님의 세계를 더욱 알아가면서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의 세계에 대해서 더욱더 놀람과 그로 인한 감사가 점철되는 것, 그게 신앙생활의 진면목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 우리가 마음을 열고 놀라려는 의지를 갖고 살아갈 때 하나님의 그 아름답고 신비한 세계는 더욱 우리 가운데 열려질 줄 믿습니다. 여러분에게 이 은혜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본문 앞부분의 내용을 보면 다윗은 놀라는데 뭘 보고 놀라느냐? 바로 이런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 자기의 앉고 일어섬을 다 아시더라는 겁니다. 자기의 생각도 속속들이 알고 계신다면서 경탄에 마지 않습니다. 자기의 모든 행위도 익히 알고 계시고 자기가 무슨 말을 하는지 어떤 생각을 하는지 하나님이 알지 못하시는 게 하나도 없으시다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게 자기에게 참 신기한 체험이기 때문에 이렇게 놀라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믿는 하나님을 그래서 전지하신 하나님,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신 하나님이라고 그렇게 부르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요, 여러분들의 언행과 심사, 여러분의 인생사 구석구석까지 다 알고 계십니다. 모르는 것이 하나도 없으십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십니까? 이 사실에 더욱더 눈을 뜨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다 아실 수 있는가? 그것은 다른 이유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를 지으시고 우리를 낳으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그래서 창조주 하나님은 종종 성경에서 우리를 낳으신 하나님으로 비유되곤 합니다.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시고 또 우리를 낳으신 그런 존재로 생각하기를 하나님께서 바라고 계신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이시기에 우리의 아픔, 우리의 생각, 우리의 미래, 그리고 우리의 죄까지도 다 아시는 것입니다. 오늘 이 깨달음이 여러분 가운데 일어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다윗이 본문 뒤에 십사 절에서 고백하듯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시고 아시는 게 참으로 오묘하고 신기하기 때문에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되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 칠 절을 봅니다. 이 칠 절에서 다윗은 주님의 영을 피해서 자기가 달아날 곳이 없다고 고백합니다. 제가 읽습니다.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까? 죄짓고 하나님을 피한다고 해도 하나님은 거기 계시더라는 겁니다. 집을 떠나 타향살이에 서름이 복받쳐 올라도 하나님은 그 자리에 계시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 한마디로 말해서 하나님은 어디에나 계시다, 그렇게 노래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어서 팔 절에서 십 절을 보듯 하나님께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제가 읽습니다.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니이다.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이다. 아멘. 다윗이 오늘 이 표현에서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이렇게 말하고 있죠. 여러분, 하늘 그러면 어떤 생각이 떠오르십니까? 하늘은 언뜻 보면 텅 빈 것 같이 보이지만 분명히 존재하는 것입니다. 세월이 아무리 지나가도 또 우리가 어디에 가 있다 해도 하늘은 늘 그곳에서 우리 곁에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달리는 차 안에서 하늘을 본 일이 있습니까? 아무리 달리고 아무리 빨리 차가 달려가도 하늘은 그곳에 늘 있습니다. 변치 않은 모습으로 있더라는 것이죠. 때로는 구름에 가려서 보이지 않을 때도 있지만은 그래도 하늘은 그곳에 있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은 무엇을 말씀하시는 것입니까? 하나님도 이와 같더라는 거죠. 하나님은 언제 어디서나 변함없이 그곳에 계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일컬어 신학적으로 표현하자면 편재하시는 하나님, 그렇게 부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시공간을 초월해서 늘 거기에 계신 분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다윗과 함께 하신 하나님, 다윗에게 위로를 주셨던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도 위로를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찬양을 할 때 그런 찬양을 하더라고요. 저 땅끝에 가서 찬양할지라도 그렇게 말하는데, 여러분, 땅끝에 가 있더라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찬양도 받으시고 우리의 예배도 받으시는 거죠. 하나님은 편재하시는 하나님이시다. 그 사실을 우리가 잊지 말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시인이 하늘에 하나님이 계시다 이렇게 말하는 것은요, 언제나 계시고 어디에나 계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가리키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팔 절 하반절처럼 자기가 비록 지옥 같은 데 갈지라도 거기에 하나님은 계실 것이다, 신앙을 고백하고 있는 거죠. 구 절과 같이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거기에 하나님은 함께 계시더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노래하는 것이죠. 다윗의 이 신앙이 우리의 신앙이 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눈길은 늘 우리가 있는 곳에 머무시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가운데 이 확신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 확신이 얼마나 복인지 몰라요. 이 복을 누리고 살면 좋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은 지금 이곳에도 계시지만 만일 우리가 집을 떠나 교회를 떠나 이역만리에 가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거기에 계십니다. 그냥 계시기만 하겠습니까? 모든 걸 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보다 앞서서 일하시고 준비하시고 우리를 도우실 겁니다. 우리 곁에 계시면서 우리를 외롭지 않게 하시고 어렵고 힘든 일이 있다면 특별히 그런 시간은 우리와 더 함께 하실 것입니다. 행여 우리가 기도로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부르짖을 때면 언제나 그 기도 소리를 들으십니다. 그 기도에 응답하시며 또 우리 문제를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시간표대로 차근차근 해결해 주실 것입니다. 그러니 어디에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내 곁에 계신 이 사실을 결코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런데 보면 우리는 한 번씩 하나님이 우리 곁에 계시지 않는 것 같고 우리를 위해 아무 일도 안 하시는 것 같고 또 우리를 도와주시지 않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 때가 많습니다. 뭔가 하나님께서 우리와 동떨어져 있는 그런 존재로 느끼며 살 때가 있더라는 거죠. 여러분, 왜 그렇습니까? 바로 우리 영혼의 하늘에 구름이 드리웠기 때문입니다. 고단한 세상살이에 지쳐서 하늘을 우러러 바라보는 그 경건의 능력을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때로는 교만한 마음이, 우리 안에 있는 지나친 욕심이, 그리고 세상 사람들처럼 무정한 마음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 곁에 계신 것을 놓치고 살고 못 보도록 가려버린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마음을 추슬러서 마음을 하나님께 겸손하게 하면 우리를 위해 일하시고 도우시는 그 하나님의 손길을 보게 될 줄 믿습니다. 만일 우리가 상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가운데 회개하며 겸손히 하나님을 찾게 되면 여러분, 하나님은 언제 어디서나 당신의 품을 우리에게 내어주실 것입니다. 인생길 살다 보면 우리는 어쩔 수 없이 한 번씩 절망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이 믿는 사람이라도 어쩔 수가 없습니다. 용기를 잃고 두려움에 빠져서 힘을 잃은 그런 인생으로 비틀거릴 때가 있더라는 거죠. 불확실한 내일을 생각하면서 불안과 염려로 벌벌 떨 때가 우리에게 있곤 합니다.
하지만 그런 안타까운 순간에도 하나님은 우리 곁에 계십니다. 우리 곁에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찾고 그분을 갈망하는 그런 사람에게는 하나님은 반드시 나타나셔서 그 몸과 마음을 추스를 수 있도록, 그래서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힘과 용기를 주시는 분이신 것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나아가도록 그렇게 독려하시는 거죠. 행여 지치고 상한 마음으로 그분께 엎드릴 때면 하나님은요, 다가오셔서 우리 손을 꼭 붙잡아 주실 것입니다. 위로해 주시더라는 거죠. 이 위로의 체험이 여러분 인생 가운데 더욱 많이 경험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우리를 등을 두드려 주시고 눈물을 닦아주시고 함께 곁에 계신 분으로 기억되면요, 세상 부러울 것도 없습니다. 얼마나 힘이 나는지 모릅니다. 인생에 자신이 생긴다라는 거죠. 형 에서를 피해서 도망자 신세가 된 야곱이 루스라는 곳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뭐 많은 길을 걸어왔기 때문에 고단했습니다. 또 그 전에 또 얼마나 인생사가 화려했습니까? 그래서 고단한 몸을 뉘었습니다. 그 쓸쓸한 광야에서 돌베개를 베고 잠을 잤습니다. 근데 여러분, 쓸쓸하고 고독하면요, 잠도 잘 오지 않는 법입니다. 자기 인생이 앞으로 어떻게 전개될지, 내가 무슨 일을 하고 살아갈지 이게 막 예측이 안 되고 불확실해 버리니까 이런저런 생각에 잠을 뒤척이는 것입니다. 그러다가 야곱이 겨우 잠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 잠에서 꿈을 꾸었는데 하나님이 주신 환상을 보게 되었습니다. 하늘과 땅을 잇는 사닥다리, 곧 계단이 그의 눈에 보인 것입니다. 그 계단으로 천사들이 오르락 내리락 그 하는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계단 맨 위에는 하나님이 계셨습니다. 그 하나님이 마침내 야곱에게 말씀하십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 십오 절 말씀이죠. 내가 너와 함께 있어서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켜주며 내가 너를 다시 이 땅으로 데려오겠다. 내가 너에게 약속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내가 너를 떠나지 않겠다. 하나님께서 이 약속을 야곱에게 주셨습니다. 잠에서 깨어난 야곱, 혼자 중얼거립니다. 아니, 주님께서 분명히 이곳에 계시는데도 내가 미처 그것을 몰랐구나. 비로소 하나님이 그와 함께 계신 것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야곱은 그곳을 베델이라 불렀습니다. 여러분, 베델은요, 하나님의 집이라는 뜻입니다. 평범하기 짝이 없는 땅 루스가 하나님의 집으로 불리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울려 퍼지고 하나님의 임재가 느껴지는 그곳이 바로 하나님의 집입니다. 예배드리고 기도하는 곳에는 언제나 하나님이 그 곁에 계신 것을 여러분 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하나님이 두 팔 벌려 맞이해 주시고 우리를 어루만져 주시는 겁니다. 살다 보면 우리가 마치 낯선 땅에서 방황하는 사람처럼 외롭고 홀로인 듯한 그런 기분이 들 때가 있습니다. 뭐 사람들이 함께해도 그런 어떤 외로움을 느낄 때가 있지 않습니까? 남들은 뭐 서로 잘 어울리고 즐기고 기뻐하는데 나만 홀로 뚝 떨어져 있는 것 같은, 그래서 사람들에게 잊혀진 듯한 그런 존재로 살아갈 때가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 쓸쓸함이 한 번씩 찾아올 때가 있지 않습니까? 저는 나이가 들어가서 그런지 몰라도 때로는 이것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어떨 때는 신앙에 별 문제가 없는데도 괜히 일도 잘 안 풀리고 인간관계도 여의치 않고 이런저런 일로 심란하게 될 때가 있습니다. 사람 사는 게 다 그렇다라는 거지요. 그러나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그럴 때라도 사람들은 우리를 뭐 잊혀지게 만들지는 몰라도 하나님께는 한 번도 잊혀진 적도 없고 버림받은 적도 없다는 사실을 여러분 늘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 곁에 계시고 우리를 사랑으로 이끌어 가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셨기 때문에 그렇죠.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면 하나님은 언제나 그 자리에서 아버지로 우리에게 보이게 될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은 때때로 우리를 훈련시키시고 인생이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 치우치지 않도록 우리를 바로 잡으시려는 그 열심은 있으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때로는 흐린 날도 궂은 날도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마치 하나님이 없는 것 같이 보이는 그런 인생의 날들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실 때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그런 때조차도 하나님은 우리 곁에 계십니다. 왜요? 여러분, 훈육관 되시는 하나님이 그 훈련을 하는 도중에 어디가 계시겠습니까? 아마 군대 갔다 온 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 훈련이 빡셀수록 훈련관은요, 더더욱 신경이 크게 모이게 돼 있습니다. 얼마나 바짝 신경을 쓰고 주의를 기울이는지 모릅니다.
우리 곁에 계신 하나님은 어디 멀리 떠나지 않습니다. 특별히 훈련하는 그 인생의 지점에서는요, 혹시 얘가 사고 날까 봐, 아니면 너무 힘들어서 포기할까 봐, 믿음을 놓칠까 봐 노심초사하시는 그 하나님을 여러분도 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 어떤 상황에도 우리가 하나님의 현존을 느낄, 느끼지 못할 뿐이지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 곁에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보다 한 발 앞서 가 계시는 그 하나님의 모습을 때로는 발견하게 됩니다. 왜 한 발 앞서 가 계십니까? 우리 앞서서 일하시면서 우리를 도우시기 위해서 그렇게 하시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저는 오늘 본문 말씀에서 가장 은혜되는 구절이 바로 십 절 말씀이 아닌가 싶습니다. 우리 십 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이다. 여러분, 하나님의 손이 언제나 내 손을 붙잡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손이 우리를 인도하시는 거고요. 그 하나님의 오른손이 우리를 붙잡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림이 그려지십니까? 그림이 잘 안 그려지시는 분을 위해서 하나 예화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프랑스 화가 에밀 리노프가 천팔백팔십일 년에 발표한 돕는 손이란 그림이 있습니다. 넓은 바다에 조그마한 배 한 척이 있습니다. 이 배에 선녀처럼 보이는 어린 소녀가 할아버지와 나란히 앉아서 손을 포개어 얹어가지고 이 아이가 노를 젓고 있는 그런 그림이 되겠습니다. 어린 소녀는 나름대로 열심히 노를 젓고 기쁜 마음으로 웃으면서 노를 젓고 있습니다. 근데 그 그림을 보면요, 실은 아이가 하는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 옆에 있는 그 할아버지가 노를 젓고 있는 것입니다. 어린 소녀는 따지고 보면 그냥 손을 얹은 것뿐입니다. 여러분, 이게 인생인 것입니다. 아직도 뭐 내가 뭘 하는 것 같습니까? 우리가 한 번씩 내가 무엇을 하는 것처럼 요란을 떨 때가 있지만은 우리 인생의 노를 젓는 분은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큰 손이 노를 젓고 계시는 이 모습을 여러분 늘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거기에 단지 따라가고 있을 뿐입니다. 손을 얹은 것뿐입니다.
여러분, 이렇듯 하나님의 손은 언제나 우리 손을 잡고 일하시는 것입니다. 내 손만 가지고는 우리는 언제나 패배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그 손이 함께 하시면 우리는 승리하게 되는 것이고 형통의 길을 가게 되는 것입니다. 시편 백십팔 편 십육 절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노래합니다. 여호와의 오른손이 높이 들렸으며 여호와의 오른손이 권능을 베푸시는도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오른손은 어떤 손입니까? 권능의 손입니다. 우리에게 능력을 베푸시는 손입니다. 여러분, 이 손이 여러분의 손을 붙들게 하십시오. 그게 인생의 참된 지혜라는 것입니다. 이 손이 우리를 붙들어 하나님이 권능을 베푸시게 해야 우리가 승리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그 권능의 손이 우리를 붙들게 할 수 있습니까? 이에 대해서 시편 칠십삼 편 이십삼 절 말씀은 이렇게 노래합니다. 내가 항상 주와 함께하니 주께서 내 오른손을 붙드셨나이다. 여기에 인생의 참 비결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무슨 일이든 하나님을 찾고 그분과 함께하려 하고 언제나 그분 편에서 살아가고자 할 때 여러분, 하나님의 도우시는 그 의로운 오른손은, 그 전능하신 능력의 손은 우리를 붙드실 줄 믿습니다. 그 손으로 우리를 구해내시기도 하고 그 손으로 사탄의 그 세력을 물리쳐 주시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 손으로 우리를 언제 어디서나 보호하시는 것이죠. 이 의로운 하나님의 손이 경험되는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언제나 우리 곁에 계신 그 하나님의 강하고 능력 있는 손이 항상 여러분을 이끌며 붙드시고 보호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